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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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연습 땅, 땅. 두 손 잡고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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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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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에서 미끄러지는 거는 좀 이따 하고 걷는 거부터 해봐. 옳지. 옳지. 한울아, 스케이트 재밌었어? 군고구마랑 호빵이랑 있네. 눈이 펑펑 온다. 안녕. 안녕. 눈이 펑펑 온다. 안녕.
아, 진짜? 저 위에 안에 있는 건 뭐예요, 그러면?
저게 지금 야외가 추워서 온도가 조금씩 올라간다고 다음 타임이 된다는 거야.
아, 진짜? 이거라도 하시면 먹을래요?
아, 저 괜찮아요. 전 이따 먹을게요.
아니, 진짜.
딴 거 먹을래, 딴 거. 드세요. 한솔아, 맛있어? 엄마는 뭐 먹을지 보고 사올게.
진짜 맛있어?
호빵이 앙 먹고. 앙 크게 애물어.
안 샀다. 안 샀다.
찍어 먹은 건 여기. 짜잔, 얘들아, 치킨도 있다.
얼른 똑바로 앉아봐. 앉아, 앉아, 앉아.
치킨 먹을래? 한 손에 잡고 일어나봐. 한 손에도 이거 잡고 일어나봐.
아이, 미끄러워.
잡고 일어서 잡고, 옳지? 잘하고 있어. 잘한다. 아, 저 땀이 엄청나네. 응?
신청해가지고요. 네, 좀 당황했는데요. 오늘 딱 3명만 신청 받을게요.
사람 엄청.